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나긴 추석 연휴 즐겁게 잘 보내고 계시나요? 아니면 차례상 차리기에 지치시고 귀성길에 많이 시달리지는 않으셨는지요? 오늘은 모든 걸 내려놓으세요. 가을의 전령사인 코스모스가 만개하여 하늘 그리는 곳으로 여러분을 안내하고자 합니다. 코스모스 축제가 끝난 지금도 코스모스가 활짝 피어 여러분을 기다리는 경기도 구리시 토평 한강 둔치에 조성된 코스모스 밭 축제는 끝났지만 아직도 많은 사람이 코스모스와 함께 가는 가을을 아쉬워하는 것 같습니다. 한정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함께 보시죠. 매년 9월이 되면 코스모스 만발한 아름다운 구리 한강공원에서 구리 코스모스 축제가 개최되었는데요. 이번 제17회 토평 코스모스 축제는 경기도 구리시 토평 한강 둔치에서 예년보다 10여일 빠르게 2017년 9월 22일부터 24일까지 3일간 개최되었다고 합니다. 구리 시민은 물론이고 서울 등 주변 도시의 시민들이 가족 동반, 연인 동반으로 가을의 전령인 코스모스 축제를 즐겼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축제 기간은 10일간의 추석 명절 연휴로 인해 관광객의 감소를 우려해서 앞당겨 개최한 듯합니다. 살랑거리는 코스모스가 강변을 따라 끝없이 피어 있으니 그 길 따라 산책도 해도 좋고 사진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모이고 가을의 전령 코스모스의 하늘거리는 매력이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군요. 만개한 코스모스를 배경으로 연인끼리 혹은 가족끼리 사진을 촬영하며 매우 즐거워하고 있군요.
코스모스가 강변을 따라 끝없이 피어 있으니 그 길 따라 산책을 해도 좋고 자전거 타며 시원한 강바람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자전거 도로, 실개천, 산책로, 잔디광장 등이 조성된 구리 한강공원은 돗자리를 펴놓고 정을 나누기도 좋은 장소입니다. 추석 연휴 기간에 해외여행이나 먼 곳에 나가지 못하는 시민들은 토평 코스모스 밭에 둘러서 가을의 정취를 만끽해도 좋을 듯 합니다. 충분한 주차 공간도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코스모스 꽃 마음껏 보셨나요? 많은 시민이 찾아주셨네요. 가는 가을을 마음껏 즐기고 계시는군요. 코스모스 꽃이 지기 전에 저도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